우리, 오은. 괄호를 열고 비밀을 적고 괄호를 닫고 비밀은 잠재적으로 봉인되었다. 정작 우리는 괄호 밖에 서 있었다. 비밀스럽지만 비밀하지는 않은, 들키기는 싫지만 인정은 받고 싶은, 괄호는 안을 껴안고 괄호는 바깥에 등을 돌리고 어떻게든 맞붙어 원이 되려고 하고 괄호 안에 있는 것들은 숨이 턱턱 막히고 괄호 밖 그림자는 서성이다가 꿈틀대다가 출렁대다가 꾸역꾸역 괄호 안으로 스며들고 우리는 스스로 비밀이 되었지만 서로를 숨겨주기에는 너무 가까이 있었다.